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전도사님 공과 영상 저번 주에 안 올라와서 깜짝 놀랐죠? 전도사님이 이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친구들, 아, 영상 안 올라왔으니까 칠 과는 그냥 건너뛰겠구나 라고 했던 우리 친구들의 생각은 옳지 않아. <laughs> 칠 과 리브가 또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다고? 라는 주제에 우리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고 본문 말씀 읽고 질문과 여러 가지 읽을 거리들 살펴볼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이렇게 우리 친구들과 칠 과 리브가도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어떠한 약속을 받았는지에 대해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저번 주 설교 잘 들었습니다. 그 말씀에 다시 한번 복습하는 개념으로 우리 아이들과 공과 시간 가질 터인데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을 지혜가 자라게 하시고 키가 자라게 하시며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더욱더 사랑스러워지는, 사랑받는 우리 아이들로 성장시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 즐겁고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 문을 얻게 할지어다. 아멘. 아, 리브가는 누구죠? 이삭의 부인. 리브가는 아브라함의 며느리입니다. 아브라함, 이삭, 그의 가족. 이게 어떤 의미인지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질문, 이야기입니다. 세상에 남자만 또는 여자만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 친구들, 음, 학교에서나 요즘 미디어 가운데 성에 대한, 성별에 대한 아주 다양한 개념들이 나오고 있지만 성경은 남자와 여자로 창조되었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 외에 다른 성별을 창조하시지 않았습니다. 친구들이 세상의 가치관이 여러 개념들이 있다 하여 그들을 혐오하고 배척해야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것들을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왜 그렇게 창조하시지 않았지? 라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마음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는 주의 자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기반으로 인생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자, 여자로 창조하신 것이 있습니다. 남자는 남자만의 특성이 있고요. 여자는 여자만의 특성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남자는 이래야만 하고 여자는 이래야만 해 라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남자는 조금 더 근육질을 더 많이, 물론 여자도 근육질이 있죠. 많은 여성들이 근육질 운동을 해서도 막 많이 열심히 만드는 여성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보편적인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의학적으로 봤을 때도 남성이 근육질 몸을 더 잘 만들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과학적인 근거들도 있죠. 이렇게 남자만의 특성, 여자만의 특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둘을 창조하시고 둘이 싸우고 지지고 볶고 페미니 뭐니 이런 것이 아니라 서로 화합되어져서 부족한 부분을 서로 서로 채워주기 위해서 창조하셨습니다. 친구들, 그래서 남자만 있으면 안 되고 여자만 있으면 안 되죠. 여자와 남자 만나서 아이를 출생할 수 있습니다. 인공수정 있잖아요. 인공수정이 있다 하더라도 정자가 있죠. 정자는 남자의 고환에서 만들어집니다. 갑자기 띠용 정자가 생기지 않아요. 그러니까 인공수정과 여러 가지 의학적인 기술로 아이를 임신할 수 있는 과학적 기술이 발달되었다 하더라도 남자의 씨와 여자의 씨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남자와 여자만 있을 때 세상에 생명이 잉태되는 것이 어렵죠. 어려운 게 아니라 불가능합니다. 이렇게 친구들, 세상에 남자만 있고 여자만 있을 때 어떠한 문제점이 발생되는지 우리 친구들이 아주 잘 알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면서 두 번째 이야기, 리브가가 받은 약속과 믿음의 조상들이 받은 약속은 어떻게 닮았나요? 가계도를 보며 생각해 봅시다. 친구들, 가계도를 보면 이렇게 나무에 가계도가 있어요. 맨 처음 아담과 하와가 받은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땅을 잘 보존시키고 관리하라고 하셨어요. 아브라함과 사라가 받은 하나님의 약속도 하늘의 별과 땅의 모래처럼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 이게 이 땅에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아브람이라는 이름에서 아브라함, 사래에서 사라로 이름을 바꿔주시면서 그들의 존재가 여러 민족의 아버지, 어머니가 되게 하셨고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이제 이삭과 리브가가 하나님께 받은 약속. 하나님께서 이삭에게도 말씀을 주셨지만 리브가에게도 약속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삭과 리브가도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 그리고 리브가에게는 정말 특별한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바로 너의 그 후손을 통해서 구원자가 올 거다라는 아주 귀한 약속을 받게 되었습니다. 야곱과 그 아내가 받은 약속. 야곱, 우리가 오늘 들은 설교, 이삭의 둘째 아들 야곱과 그 아내가 받은 약속도 너희에게 많은 자손을 주겠다 라고 약속해 주셨고 아내들을 통하여서 이루어졌습니다. 정말 많은 자녀들이 탄생되었어요. 열두 명의 아들과 한 명의 딸이 탄생되었습니다. 그리고 리브가에게 약속, 믿음의 약속을 주신 그 약속의 성취, 예수님이 계보 끝에 있습니다. 리브가 후손을 통해서 구원자가 오겠다 약속하셨는데 정말 이 땅 가운데 구원자 예수님이 오셨죠. 친구들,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은 남성, 여성 모두에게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아주 신실하게 이루십니다. 지금도 이루고 계세요. 마지막 세 번째 이야기. 모든 사람이 함께 하나님의 복이 되는 세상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이 세상이 하나님의 복된 세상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으로 약속해 주십니다. 그 말씀의 약속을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짐으로써 이 세상에 복이 이루어지고 이 세상도 복된 세상으로 점점점 하나님의 나라로 점점점 그렇게 변화되어지고 충만히 임재하게 될 것을 우리가 믿으며 주의 말씀을 붙들며 살아가며 됩니다. 친구들, 세 번째 이야기까지 잘 읽었고 와글와글 말씀 톡을 한번 읽으면서 뒤집어 주세요. 그녀는 누구인가? 친구들, 우리 장세현 전도사님이 아주 재미나게 말씀해 주셨어요. 김란사. 이 여사님은 굉장히 많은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그의 주요 제자는 바로 유관순이죠. 그가 여성 최초로 또 많은 공부를 하시고 특히 여성을 교육시키시고 또 여러 가지 지식과 지혜를 이렇게 전수해 주시는데 아주 큰 힘을 쏟으셨던 여사님입니다. 자, 김란사 여사님과 리브가가 어떤 비슷한 점이 있는지, 또 우리가 배워야 할 점이 무엇인지. 여성이라고 해서 우리 남자친구들은 아, 우리가 배울 게 뭐가 있어 라고 하면 안 되죠. 안 됩니다. 김란사 여사님께 어울리는 별칭을 지어주세요. 그리고 내가 꿈꾸는 나의 별칭도 지어보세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그녀는 누구인가? 리브가 김란사 여사님을 통해 우리 친구들도 어떠한 하나님의 일들을 하고 싶고 그 별칭을 스스로에게 지어보는 시간 갖도록 합시다. 자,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친구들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이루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나무에 손도장을 찍고 다짐하며 함께 약속 나무를 만들어 봐요. 친구들, 우리가 지금 할 수가 없죠. 근데 이렇게 빈 공간이 있어요. 이렇게 뭐 지문이라도 <laughs> 물감에 묻혀서 이렇게 찍어보면서 다짐했으면 참 좋겠습니다. 마지막 카툰을 한번 볼까요? 오늘 리브가에 대한 말씀을 듣고 리브가 삼행시가 떠올랐어. 운을 띄워줘. 리. 리브가는 마음이 브. 뷰티풀. 리브가는 가. 가겠다고 다짐해. 하나님께서는 리브가를 통해 약속을 이루어 가셨지. 오, 리브가 참 멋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도 우리 친구들과 전도사님에게도 약속을 주시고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약속을 이루어 가십니다. 친구들, 성경에 보면 남성의 이름, 또 남성을 통해서 뭔가 일이 이루어지는 것 같지만 자세히 읽어보면 그렇지만은 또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여성에게도 약속을 주시고요. 특히 마태복음, 누가복음, 족보를 보면 여성의 이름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 당시 때는 더더욱 여성의 지위가 낮았죠. 그런데 성경에 여성의 이름이 기록된다는 것, 그것은 그 당시 사회의 제도나 여러 가지 관습들을 깨트려버리고 하나님께서는 남성과 여성 모두 창조하셨고 모두 왕의 존재로서 창조하셨고 토부라 얘기하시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남성 친구들, 여성 친구들, 우리 이렇게 성별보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자녀에게 귀한 말씀을 주시는 것을 믿고 그 말씀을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이뤄나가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할 거예요. 깜짝 놀랐죠? 팔 과입니다. 오, 화려해요, 화려해. 야곱, 무브, 감독과의 만남. 이렇게 파라노마처럼 차자자자자 야곱의 일대기가 이렇게 앵글에 담겨져 있네요. 우리 함께 말씀 읽으면서 시작해 볼 겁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너가 어딜 가든지 너를 지키고 함께하겠다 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정말 우리가 설교 말씀에서 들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야곱과 처음 만났던 그 장소로 딱 돌아왔을 때 야곱이 그때 깨닫게 되죠. 그리고 정말 하나님께서 너희 아버지의 땅으로 돌아갈 때까지, 그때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입히시고 먹이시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이야기. 이 영화 장면 중 가장 마음에 드는 장면은 무엇인가요? 어떤 게 마음에 드는지. 전도사님은 마지막 야곱의 씨름이라는 키워드가 있는 것인데, 고향으로 돌아오는 길에 천사와 씨름하고 새로운 이름 이스라엘을 봤다. 이스라엘, 하나님과 사랑과 겨루어 이기다. 어? 하나님과 겨루어 이겨? 전도사님이 이 말씀을 읽었을 때 받았던 마음은 참 끈질기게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이렇게 약간 울부짖는, 약간 매달리는, 하나님 만나주셔요. 저 좀 만나주세요 라고 끈질기게 이렇게 하나님과 이렇게, 이렇게 씨름했던 야곱의 모습이 참 감명 깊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이런 야곱과 같은 끈질김이 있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이 여러 가지 영화의 장면 중 가장 마음에 드는 장면은 오, 마지막 장면 야곱의 씨름 부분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어떤 이야기가 마음에 드는지 한번 골라주고 그 이유도 함께 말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이야기, 이 영화에 맞는 제목을 지어주세요. 영화에 맞는 제목 무엇이 있을까? 음, 전도사님이 설교에 앞서서 피피티 한 장면을 보여줬잖아요. 그거와 함께 연결되어서 이 영화의 제목을 짓는다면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함께 하시니. 너무 길지만 우리 찬양도 있죠, 친구들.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하나님 내 곁에 계심을. 우리 소년부 친구들, 우리 함께 이 찬양 불렀었는데 이 찬양과 설교 들어가기 앞서 나온 피피티 화면과 야곱의 일대기를 보면서 야곱이 느끼든 느끼지 않던, 보이지 않아도 알고 있죠. 하나님께서 그를 떠나지 않고 항상 함께 하심을. 그래서 전도사님은 보이지 않아도 난 알고 있어요 라는 제목을 붙이고 싶네요. 우리 친구들은 어떤 영화의 제목으로 붙이고 싶은지 한번 작명의 센스를 보여주세요. 이 작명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야곱의 이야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야곱의 이야기가 친구들에게 이렇게 다가왔구나 라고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나는 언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걸 느끼나요? 음, 전도사님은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참, 음, 기쁠 때도 느끼지만 사람은 왜 그렇게 어렵고 힘든 순간에 <laughs> 더 잘 느끼는지. 전도사님은 몸이 아플 때, 음, 혹은 어려움과 마음이 힘듦이 있을 때, 또 우리 친구들과 만나는 이 시간 가운데 더더더 집중해서 이렇게 좀 심혈을 기울여야 할 때가 있어요. 오늘 시작하는 겨울 성경학교와 같은, 여름 성경학교와 같은 심방을 할 때, 이렇게 우리 친구들과 더욱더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막 진하게 전하고 싶을 때, 약간 이럴 때 하나님 막 끈질기게 야곱의 씨름과 같은 한 장면처럼 이렇게 하나님을 붙들고 나올 때, 그때 아, 미미하게 느꼈던 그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더 진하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은 언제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느끼는지 너무너무 궁금해요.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우리 마지막 겨울성경학교 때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와글와글 말씀톡 한번 읽으면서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 것입니다. 맞춰봐 라는 이 야곱 그 뒷이야기에 대해 나와 있어요.
친구들이 한번 찬찬히 읽어보면서 맞춰봐 라는 부분 잘 맞춰주고 친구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도 고백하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야곱에게는 열두 명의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 이름에 따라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친구들이 잘 한번 보았으면 좋겠어요. 카툰을 읽으면서 오늘 공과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도 함께 하시는 예, 하나님, 점심 때 밥을 먹을 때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기도하는 거 알죠 친구들? 학교에서 <laughs> 딴 생각할 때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저녁 잠잘 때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친구들이랑 놀 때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집안에 있을 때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길거리를 걸어갈 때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매 순간순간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겨울성경학교가 이제 시작됩니다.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의 간단한 말씀을 듣고 또 친구들의 생각을 쓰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그렇다더라 라는 것보다 나에게 느껴지는 부분 아주 중요하죠. 그 부분에 대해서 매일매일 적으면서 함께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관적이고 자발적인 겨울성경학교 스타트입니다. 우리 친구들 매일매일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동행하길 간절히 바래요. 그러면 기도하면서 오늘의 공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야곱에게 약속해 주셨던 것처럼, 리브가에게 약속해 주셨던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우리 친구들에게 약속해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이 얼마나 좋고 얼마나 벅찬 마음, 정말 하나님 매 순간 매일매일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매일매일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대로 성취하셨습니다. 그렇듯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도 성취하실 것 믿습니다. 그렇게 신실하게 우리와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신실하게 이끌어가실 하나님 찬양합니다. 야곱에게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가 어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여 주옵시고 우리 친구들이 무엇을 하든지 간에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함께하여 주시며 떠나지 않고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겨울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매일매일의 하루하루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아이들에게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는 마음, 또 깨달을 수 있는 성령의 지혜, 마음 허락하시고 아이들이 입술로 몸으로 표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경험되어지고 체험되어지는 겨울성경학교 될 수 있도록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